오랜 기간 연구를 통해 과학자들은 우리가 사랑에 빠졌다라고 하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밝혀냈습니다. 참고로 사랑과 성욕은 다릅니다. 관여하는 호르몬 자체가 다르죠. 성욕은 성호르몬, 사랑은 도파민. 당연히 성욕을 느꼈을 때와 사랑을 느꼈을 때의 뇌 사진도 상당히 다릅니다. 과학자들이 말하길 인간 사회에서 일부 일처제가 가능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뇌가 분출하는 도파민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한 사람만을 향한 아주 강한 집중과 관심, 이것이 우리로 하여금 다른 사람한테 한눈 팔지 않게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누군가와 사랑에 빠지게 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의 긍정적인 면만을 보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콩깍지가 확 씌워지는 거죠. 상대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태도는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많은 연구와 조사를 통해서 밝혀진 것처럼 이 콩깍지라고 하는 것은 연인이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습니다. 이것의 공통분모라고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그 효과는 다른 어떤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래서 콩깍지는 여러분들 벗겨지면 안 되죠. 약해질 수는 있지만 절대로 벗겨지면 안 됩니다. 전문가들은 남자와 여자 둘 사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대화 중에서 과연 긍정적인 면이 어느 정도 보이는지 그것만 가지고도 아주 높은 확률로 90% 이상의 아주 높은 확률로 그 남자와 여자가 헤어질지 말지를 진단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내가 상대방을 얼마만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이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상대방을 떠올리게 하는 메멘토 같은 역할을 하는 이벤트라든가 혹은 물체에 집중하는 경향이 높습니다. 그래서 다른 정보에 집중하는 것을 이 사랑이라고 하는 감정이 방해한다고 하죠. 이것 또한 갑작스럽게 높아진 도파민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새로운 자극이 있을 때 그것에 대한 향상된 기억력을 갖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사랑에 빠지면 여러 가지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이게 됩니다. 없던 에너지가 생기고 잠도 안 오고 식욕도 떨어지고 가끔씩 몸이 떨리기도 하죠. 심장 박동수가 높아지는가 하면 어떤 경우에는 갑자기 불안해지기도 하죠.
이런 감정의 롤러코스터는 우리가 약물에 중독이 되었을 때 나타나는 그 현상과 일치합니다. 사랑에 빠진 연인들에게 상대방의 사진을 보여주게 되면 그 순간 약물 중독 현상이 발생했을 때 나타나는 뇌의 그 부위가 마치 불에 탄 듯이 활활 타오른다라고 하죠. 결국 우리가 사랑에 빠진다라는 것은 일종의 중독 증상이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랑에 빠진 사람들은 깨어있는 시간의 무려 85%를 상대방을 생각하는데 할애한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는 나의 의도와는 다르게 계속해서 상대방의 생각이 자꾸 내 머릿속으로 침투하는 겁니다. 침습사고라고도 하죠. 이건 아마도 우리 뇌의 세로토닌 수치가 낮아졌기 때문일 수도 있다라는 그러한 주장이 있습니다. 세로토닌 수치가 낮아지게 되면 강박 행동을 할 가능성이 올라가게 되죠. 사랑에 빠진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세로토닌 수치가 내려가지만 이상하게도 여성들 사이에서는 큰 변화가 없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뭔가에 정말 오랫동안 집중해야 될 때, 특히 공부 같은 것을 할 때 여자를 멀리 해야 합니다. 자기도 모르게 계속해서 여자 생각이 막 머릿속으로 팍팍 들어오거든요. 실제로 여러 연구를 통해서 이미 증명되었듯이 여자는 남자가 뭔가에 집중할 때 분명히 큰 방해 요소가 됩니다. 하지만 여자의 경우에는 그렇다 아니다, 아니다라는 겁니다. 남자의 존재 유무는 여성의 집중력에 큰 영향을 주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지금 옆에 있는 이성과 장밋빛 그림을 그리고 계신가요? 이것 또한 여러분들이 사랑에 빠졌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게 되면 세로토닌 수치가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게 되면 우리 몸의 옥시토신 호르몬 분비가 증가되는데, 이런 호르몬 변화가 우리로 하여금 상대방과 진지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크게 기여한다라고 합니다. 신경과학자인 루시 브라운에 따르면 이런 욕구는 우리가 물이나 음식처럼 생존에 필요한 것들로 향하게 하는 그러한 욕구와 비슷하다고 하죠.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보는 순간 우리 뇌에서는 태고적 생존 체계가 작동을 하게 되고, 이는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을 나의 생존 시스템 안에 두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종족 번식의 메커니즘일 뿐만이 아니라 짝을 형성해서 우리의 생존 가능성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랑에 빠지면 공감 능력이 향상됩니다. 공감 능력과 관련된 거울신경세포들이 장기적인 연인 관계를 유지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더 활성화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사랑이라는 게 늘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심리학자들이 말하길 연애 초반에 느껴지는 그 황홀한 감정은 길게 잡아봐야 유통기한이 3년밖에 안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그때가 되면 장기적이고 서로 의지하는 애착 관계로 나아가든지 아니면 그냥 쫑나는 겁니다. 하지만 남녀가 정기적으로 만나는데 방해물이 존재한다면, 예를 들어서 장거리 연애 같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그 유통기한이 3년보다는 조금 더 오래 지속될 수 있다고 하죠. 그래서 감정이 예전만 못하다고 해서 그것이 사랑이 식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사랑은 쌍방입니다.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죠. 이번 영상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과연 상대방은 나를 사랑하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상대방을 사랑하고 있는지 한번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렀다라는 셈치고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